네, 안녕하세요. 공부 휴식 중 보는 채널을 운영하는 세무사 타스입니다. 여러분, 솔직히 세무사 일 차 시험에서 실수만 줄여도 당장 십 점은 오르거든요. 십 점은 보수적으로 말씀드린 거고 좀 많이 오르면 이십 점까지도 올릴 수 있다고 생각해요. 그런데 사실 실수하지 않기란 게 굉장히 힘든 일이라는 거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 아주 단기간에 여러분의 실수를 줄일 수 있는 그런 방법을 세 가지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어, 이번 영상 참고하셔서 이번 일 차 시험 그리고 다른 객관식 시험까지 모두 잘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첫 번째로 문제를 잘못 읽는 경우입니다. 특별한 이유 없이 문제를 자꾸 잘못 읽으셔서 한두 문제씩 틀리는 분들이 계세요. 한 과목당 한 문제만 더 틀려도 총점 십 점 차이가 나는 거니까 사실 이 정도면 엄청난 실수라고 보셔야 합니다. 만약 본인이 자꾸 문제를 잘못 읽으시면 두 가지 방법만 적용해 주세요. 첫 번째로 자를 활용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자를 준비하셔서 문제나 보기를 읽으실 때 한 줄씩 자를 대고 읽어주세요. 그리고 두 번째로 말문제를 푸실 때 오엑스를 치면서 보기 다섯 개를 다 봐주세요. 다음 중 옳은 것을 고르라고 했는데 반대로 옳지 않은 것을 고르시는 경우도 있고 문제 중에 그냥 옳은 것이 아니라 가장 옳은 것이거나 가장 옳지 않은 것을 골라야 할 때도 있습니다. 이런 점 때문에 보기마다 오엑스 표시도 하시고 보기 다섯 개를 다 읽어주세요. 두 번째로 실수를 줄이기 위한 팁입니다. 만약 과도하게 긴장하는 바람에 아는 문제도 틀리는 경우라면 지금 방법대로 한번 해보세요. 아주 간단한데요. 그냥 처음 세 문제 정도는 천천히 풀려고 노력하시면 됩니다. 어느 정도 긴장이 풀리기만 해도 확실히 실수가 많이 줄어들 거예요. 시험장 들어가셔서 가장 자신 있는 단원에서 세 문제를 고르세요. 그리고 그 세 문제는 시간 제한 없이 천천히 풀어보세요. 이렇게만 하셔도 실수가 많이 줄어들 거예요. 마지막으로 함정에 자꾸 빠지는 경우가 있습니다. 분명히 아는 문제이고 아는 함정인데 빠지는 건데요. 사실 해결책은 비교적 간단합니다. 문제를 읽고 먼저 함정부터 떠올려 보세요. 그리고 문제를 푸시면 됩니다. 보통 문제를 풀다가 중간에 함정을 떠올리시는데요. 그렇게 하면 실수가 나오기 쉽습니다. 여유가 있으시면 평소 문제 푸실 때 자주 빠지는 함정을 문제 옆에 짧게 적어 놓으세요. 그리고 문제를 보면 함정을 떠올릴 수 있게 미리 외워 놓으시면 됩니다. 실제로 멘토링 학생들 같은 경우에는 문제 풀기 전에 함정이 안 떠오르면 그건 일단 풀지 말고 넘기라고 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세무사 일 차 시험 실수를 줄이기 위한 팁을 세 가지 알려드렸습니다. 이번 영상에도 유튜브 멤버십 회원용 확장판이 있는데요. 세무사 일 차 합격 후에 활용하실 수 있는 세법학 질문 자료입니다. 국기법과 부가가치세에서 반드시 외워야만 하는 필수 주제를 제가 정리해봤는데요. 작년에도 멘토링 학생들에게 나눠준 질문지에서 꽤 많이 출제되었어요. 그래서 다운받아서 이 차 공부하실 때 활용하시면 분명히 도움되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럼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